자, 오늘은 오후 예배 시간, 어, 오전 예배와 어, 시리즈로 어, 고난 극복 프로젝트 두 번째 시간. 뭐 <laughs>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오늘 오후 예배 설교 제목 같이 읽습니다. 흔들리지 않게 단련하시는 하나님. 자, 흔들리지 않게 시험을 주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단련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시련이 오니까, 흔들림이 오니까, 연약함이 오니까 그 연약함과 흔들림이 올지라도 단단, 단단해져서, 단련되어져서 이리 쏠리고 저리 쏠리는 그런 삶을 살지 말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바로 오늘 시편 육십육 편의 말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의 믿음을 끊임없이 흔들어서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단련하심으로 단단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전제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 그래야 시련이 오고 아픔이 올 때 덤벙대지 않습니다. 무서워하지 않아요. 왜? 나한테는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이 시련을 이길 수 있도록 평소에 나를 단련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나는 이것을 이길 수 있다. 주님의 이름으로 극복할 수 있다고 하는 담대함이 믿는 자들에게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믿는 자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문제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돼야 된다고 했냐면, 뭐 기억도 못 하실 거예요 아마. 예? 그래서 새로운 마음으로 들으시는 거죠. 예? 어떤 사람이 돼야 되냐? 끝내주는 사람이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예? 문제를 끝내주고 어려움을 끝내주고 아픔을 끝내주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 그런 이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으로 연단되어야 될까, 단련되어야 될까, 어떤 단련의 내용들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될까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세 가지를 가지고서 우리가 단련돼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같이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단련의 제목은요, 믿음의 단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믿으십니까? 돈으로 사는 거 아니에요. 소고기로 사는 거 아니에요. 예? 믿음으로 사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돈이야 있다가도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소고기 먹다가도 좀 푸성귀도 먹을 줄 알고, 요즘에는 푸성귀 먹으려면, 저, 채식하려면 돈이 더 들어요. 예? 아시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 일제시대 전까지인가요? 티비에 보니까 송이버섯이 세고 셌었대요. 그래서 송이버섯을 먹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았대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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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송이버섯 하나에, 이 자연산 송이 하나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막 그러지 않습니까? 예?
이 사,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흐름에 따라서 어떤 것은 귀해지고 어떤 것은 천해지고 어떤 것은 흔하고 어떤 것은 귀하고, 이게 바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의 패턴이라는 거죠. 내가 아무리 귀하고 이것만은 안 된다고 하더라도 그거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내가 왜 거기에 그렇게 집착을 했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죠. 다른 것들은 다 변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은 변할 수 없어요. 그래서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는 자들이 된다는 거예요. 찬송가 한번 불어볼까요? 하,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아멘이세요? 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한다는데 우리는 왜 맨날 이 일만 있게 하소서, 이런 기쁜 일만, 즐거운 일만 있게 하소서 하는 생각을 가지냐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언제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만사형통할 수 있는 모든 일에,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를 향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믿음이 아니면 사탄의 공격을 이길 수가 없어요. 이 인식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내가 믿음의 단련이 계속 되어야, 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믿음의 단련의 시간들이 주님 오시는 그때까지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신앙의 선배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사람들도 주님의 이끌림과 인도하심 안에서도 매일매일마다 믿음의 단련의 시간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걸 인정하지 않으니까 조금만 시련이 오고 어려움이 와도 주님 안 계시네, 주님 나 미워하시네, 하나님이 나를 돌보지 않으시는 것 같네 하는 그런 어리석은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단단한 믿음으로 사탄의 유혹을 이기기 원하십니다. 단련되어서 쉽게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단련하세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시인은 고백합니다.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자, 여러분, 은을 단련한다는 것이 뭐예요? 풀무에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뭡니까? 완전히 형태가 없이 녹여버린다는 거예요. 남김없이 새롭게 재탄생, 재탄생하고 재창조되는 은혜를 경험하려면 우리가 은을 단련하듯이 하나님의 그 풀무불 안에 들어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욥기의 고백 아시죠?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과 같이 나오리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완전히 녹아져야 되는 것이죠. 완전히 녹아져야만 불순물도 빠지게 되고 새로운 시작이 시작되는 것이고, 나의 상처, 기스났던 것들, 어그러졌던 것들, 찢어지고 끊어졌던 것들을 다시 새롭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주님 앞에 맡길 때 새롭게 은을 단련하듯이 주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세워주시고 빚어주신다는 것이죠. 우리를 시험하시는 것으로 나타나지만 그 시험이 단련, 우리를 넘어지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단련하기 위한 하나님의 믿음의 시련을, 믿음의 단련을 우리는 계속해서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순도 높은 은을 얻기 위해서 은을 단련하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단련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우리의 관점은 뭐가 되어야 되냐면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점점 더 순도 높은 백 퍼센트에 가깝게 가기 위한 몸부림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더 크게 사용하실 수 있는 믿음, 주님께서 사용하시기에 준비된 깨끗한 믿음이 우리들에게 허락되어야 되는데 백 퍼센트 순도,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완성하는 그런 삶인데 그건 우리한테 허락될 수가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것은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단련을 감당할 때 꼭 필요한 게 뭐냐? 겸손이라는 거예요. 겸손. 예. 내가 주님 이렇게 믿음의 단련을 하지만 나의 믿음이 부족한 것을 압니다. 나의 부족함 성령으로 채워주시옵소서. 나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다시 세워주시고 힘을 주시옵소서 고백하려면 우리가 겸손해야 된다는 거죠. 겸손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쓰시지 않으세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말씀하셨죠. 패망할 뿐만이 아니라 사람이 내 곁에 오질 않습니다. 여러분, 내 곁에 사람이 오지 않으면 내가 혹시 교만하기 때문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주변에 사람이 막 바글바글 득시글득시글 해야 돼요. 아, 저 사람만 오면 아, 나 집에 갈래, 이런 생각을 갖게 한다면 회개하셔야 돼요. 예. 반대로 근데 가려고 했는데 어, 저 사람이 와가지고, 저 집사님이 와서, 저 권사님이 와가지고 나 좀 더 있어야겠어, 이런 소리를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어떠세요? 그런 소리 듣고 계십니까? 아, 나 여기 정말 좋아하는데 저 사람 와서 짜증나 막 이러면서 나아가는 사람들이 막 빨리 집에 가거나 나가는 사람들이 있는, 갑자기 집에 일이 생겼다고 하고서 뭐 도망가고 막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겸손한 자들에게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이 있다고는 말하지만 그 믿음이 한없이 나약합니다. 불순물이 너무 많이 껴있어요. 믿음도 있는 그런 삶은, 삶을 산다는 것이죠. 믿음으로만 사는 자가 돼야 되는데 믿음도 가지고 사는 자가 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불순물이 너무 많이 껴있죠. 그래서 사탄의 작은 유혹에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사탄이 후 부는데 막 금방 난리가 나는 거죠.
믿음의 단련은 우리의 신앙을 단단하게 합니다. 사탄의 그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게 한다는 것이죠. 시몬의 신앙 고백을 들으신 주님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때부터 시몬이 베드로가 된 거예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 그러면 왜 베드로, 이 시몬이 베드로가 될 수 있는 능력이 어디서 나왔는지, 어떻게 베드로가 고백을 했길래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주셨을까? 뭐 때문이에요? 예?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예수님께서 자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물으셨을 때 누구는 사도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누구는 엘리야라고 하는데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을 때에 다른 제자들 머뭇머뭇거리다가 아, 우리도 세례 요한이신지 알았, 세례 요한이 다시 온지 알았는데 엘리야의 또 아니면은 좋은 랍비 뭐 이 정도로 생각했는데 그때 수제자는 수제자인 거죠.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거 신앙 고백인 거예요. 이거 쉽게 표현하면 뭐냐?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얘기예요. 누구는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누구는 엘리야라고 하고 누구는 좋은 랍비라고 그렇게 얘기하지만 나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성부 하나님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손을 붙잡을 수 있고 같이 밥 먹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사람과, 사람으로 같이 이렇게 행, 행하는, 생활하는 그런 삶의 모습을 같이 보이고 있지만 나는, 나는 예수님 당신을 사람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으로 봅니다. 이 얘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 고백을 베드로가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물론 그 다음에 세 번 부인하고 도망가고 그런 부끄러운 모습들을 보이긴 했지만 예수님께서 인정하신 고백이에요. 야, 다른 사람들 다 그걸 모르는데 네가 이렇게 신앙 고백한 거는 성령의 인도하심이야. 성령에 붙잡힌 바, 붙잡힌 바 된 대로 살아가면 너는 흔들리지 않는 승리의 삶을 살 것이라고 보증해 주신 거예요. 우리가 이런, 우리, 우리가 이런 은혜를 누릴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우리가 베드로보다 더 쉽게 할 수 있는 것은 성경의 모든 말씀들이 우리에게 밝히 드러나 있기 때문입니다. 원하는 때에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고 암송할 수 있고 연구할 수 있고 적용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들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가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아요.
그래서 주님을 향한 믿음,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믿음을 흔들려고 하는 모든 시련의 요소들을 단련의 과정들로 생각하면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겠다고 고백하고 흔들릴 때마다 주님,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을 찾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 신앙 고백 위에 뭘 세우신다 했어요? 교회를 세우리라 했어요. 여러분, 이 얘기가 뭔 줄을 아셔야 돼요. 예? 이 말씀은 내가 시몬 베드로야 너의 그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 이게 카톨릭 교회가 세워진 그런 배경이라고 생각하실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한 말씀인 거예요. 내가 교회인데 내가 교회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려면 이 사도, 사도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꽉 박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주인 되십니다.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흔드는 자가 누구라고요? 마귀. 예. 시몬에게 반석과 같은 단단한 믿음의 사람이 되라고 베드로라고 하는 이름을 주셨어요. 베드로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반석, 바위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흔들리지 말아라. 너는 이제는 흔들리면 안 되는 존재야 라고 말씀하시기 위해서 시몬을 베드로로 이름을 바꿔주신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믿음의 단련을 피하지 마십시오. 그 가운데에서 우리 이초옥 집사님 기도해 주신 것처럼 환난이 왔을 때 왜 나한테 이 환난이 왔냐고를 묻지 않고 하나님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를 묻겠다고 하는 그 기도의 내용들이 바로 이 믿음의 시련, 믿음의 단련, 이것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마음 자세라는 거예요. 예. 상황과 환경을 이겨내는 단단한 믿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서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믿음의 단련. 두 번째는 뭐냐? 고난의 단련입니다. 내 삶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경험하죠. 그러나 젊어서 고생은 돈 주고 사서라도 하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고난이 가져다주는 유익이 크기 때문이죠. 요즘 자녀들이요, 문제가 뭐냐 하면 너무 온실 속의 화초처럼 키운다는 거예요. 좀 내, 내놓으세요, 내놓으세요. 예. 막 굴리셔야 돼요, 굴리셔야 돼요. 예. 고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 없어요. 인생은 고난의 연속입니다. 그러나 고난을 견디면서 나아갈수록 인생은 더욱더 성숙해진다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젊은 친구가 와, 대단히 담력도 있고 뭐 좀 단단해 보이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 단단하다는 얘기가 그냥 딱딱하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뭔가 좀 꽉 차 있는 느낌이 든다. 실하다. 야, 이 젊은 사람이 어쩜 이렇게 응? 단련돼 있을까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는 친구들을 대부분 보면은 어릴 때부터 어려움을 겪었던 친구들이 대단히 많더라고요.
부모가 좀 부모 역할을 감당하지 못해서 어릴 때부터 부모 대신 부모의 역할들을 메꿔나간 사람들을 보면 대단히 단단해 보이지 않습니까? 다는 아니지만 이 고난과 시련이 나를 단단하게 하는 그런 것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도 유익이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고난을 견디며 나아갈수록 우리는 더 성숙해지고 더 단련된 자가 된다는 것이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일 절 말씀 보시죠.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두셨으며. 누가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신대요. 왜요? 뭐 때문에요? 우리 골탕 먹이려고요? 단련시키시려고, 단련시키시려고. 더 단단하게 하시려고요. 쉽게 무너지지 않게 하시려고. 인생은 영적 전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이 단단해져서 영적 전쟁에 이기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고난의 단련을 허락하십니다. 사탄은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을 원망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순간에, 고난의 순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기억하면서 고난으로 단련받는 것이 믿는 자들이 가져야 할 고난에 대해, 고난에 대한 자세라는 것입니다. 고난의 단련을 통해 믿음이 더욱 단단해지고 사탄의 어떠한 유혹에도 이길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고난에 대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자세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요즘에 우리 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좀 아, 저 육신적으로 아프신 분들이 여러분들 계세요. 그래서 그런, 그렇게 아프신 분들이 계시면 목사로서는 참 부담스럽습니다. 아, 목사가 좀 목회를 잘못해서 그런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죄송한 마음도 들고, 목사가 능력이 있어서 탁 안수 한번 하면 벌떡벌떡 일어나고 막 그런 능력이 있었으면 정말 좋겠는데 하나님께서는 저, 저한테는 그거를 항상 허락하진 않으신 것 같아요. 제가 목회하면서 딱 두 번 그 일이 있었어요. 두, 두 번도 참 감사하죠. 그게 제 능력으로 된 걸까요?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때 만지셨으니까 그게 된 거죠. 저를 사용하신 거죠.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영적 은사가 일어나게 될 때 그런 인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잘나서 그렇게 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하나님께 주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끊으시면 그냥 하나님이 끊으시는 이유가 있는 것이고, 만약에 그것을 잘못해가지고 잘못 사용하거나 잘못 받아서 끊으시면 그것도 또한 은혜로 알고서 또 다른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신앙적인 열심으로 나아가는 것이 믿는 자들의 고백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육신적으로 연약함이 있으신 분들 주님 고쳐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데 새벽 기도할 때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예.
건강한 사람만 있는 곳이 교회가 아니라 아프고 힘들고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우리 화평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통해서 그들의 기도와 축복과 중보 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그 고난과 질병과 아픔 가운데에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하느냐, 그것이 더 살아있는 교회의 모습이다 라고 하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고난이 있다고 해서 쉽게 그것이 하나님이 나를 치셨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더 좋은, 더 좋은 것, 더 아름다운 것, 더 큰 기쁨을 경험하게 하시기 위해서 좀 더 힘든 길을 가게 하신다. 더 큰 기쁨과 은혜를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 약간의 어려움들을, 잠깐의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셨다고 하는 그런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일 문제는 뭐냐면요, 왜 맨날 우리 교회는 가난한 사람들만 있어? 왜 우리 교회는 맨날 병든 사람들만 있어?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면 우리 교회 공동체는 교회 되지 못해요. 병든 자들이 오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가난한 자들이 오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지나가는, 지나가는 사람이 저한테 와가지고, 아, 장, 우리, 우리 가족 중에 누가 돌아가셨는데 장례 좀 치러주세요 하면 장례 치러줘야죠. 교회는 결혼식이 많아야 돼요. 장례식은 그렇게 많지 않, 많으면 안 돼야 돼요. 그렇다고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교회는 결혼식도 많고 장례식도 많아야 돼요. 결혼이라고 하는 거 참 축복하는 시간들이죠. 장례라고 하는 것은요, 그 어떤 아픔보다도 더 큰 아픔이 있는 시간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결혼식장에는 그렇게 많이 가지 않으셔도 된다고 봐요. 장례식장에는 좀 힘을 써서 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자리가 더 아픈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 그, 그, 그 교회 부흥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분들은 그래요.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는 결혼식이 많은 교회래요. 그런데 좀 고령화되고 좀 정체되어 있는 교회는 장례식이 많은 교회래요. 어떤 의도에서 그렇게 얘기하는지는 알겠어요. 그런데 교회가 그러면 안 돼요. 교회는 결혼식도 많고 장례식도 많아야 된다니까요. 교회는 젊은 사람들만 필요합니까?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제가 부탁드리고 싶어요. 연세 많으신 분들, 특히 어, 은퇴하시고서 내가 은퇴했는데 뭘 하겠어 하시는 분들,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 생각은 사탄이 주는 생각이에요. 교회가 든든해지려면요, 은퇴하신 권사님, 집사님들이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에 그냥 기둥들이 되셔야 돼요. 그게 중요하다니까요, 여러분. 교회에는요, 어린아이들도 있고 청년, 청소년들, 청년들, 어린이들도 있어야 되고, 또한 중간, 저 중년들, 신혼부부들도 많아야 되지만 어른들도 많아야 돼요. 예. 그리고 교회 공동체는 아이들은 축복하고 어른들은 공경하는 일들이 있어야 복받아요. 교회가 가져야 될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예요, 여러분. 언젠가는 나도 나이 들게 돼 있죠.
고난을 겪어오신 믿음의 선배들, 인생의 선배들의 그 삶의 그 경험들, 그 경험들을 존중하고 존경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지금 젊을 때 당하는 고난과 어려움들을 그 어른들이 조언해 주시고, 아니 나는 그때 어떻게 하나님의 위로를 받았다고 서로 이렇게 교제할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분명한 것은 고난이 와도 우리는 그 고난을 통해서 단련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고난을 들었을 때에, 고난의 시간들을 같이 교제하는 가운데에서 들었을 때에 그때 배우기도 하고 그때 그의 기도 제목을 나의 기도 제목으로 받아들이면서 함께 중보할 수 있는 공동체, 이런 교제가 일어나는 공동체가 진짜 살아있는 교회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단련의 두 번째 내용, 고난의 단련이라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람의 단련입니다. 사람을 통한 단련. 인생을 살아가는 과정에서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하는, 힘들게 하는 대상이 무엇인가를 보면 사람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람 때문에 힘든 일들이 정말 많이 있죠. 하나님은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져 살도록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래서 인간을 사회적 동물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더불어 살아갈 때 참 행복을 맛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함께 하기 때문에 아픈 것도 있어요. 힘든 것도 있고 다른 사람들로 인해서 시달립니다. 마음이 힘들고 어렵기도 해요. 다윗은 일평생 얼마나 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고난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사울을 필두로 해가지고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많은 대적들이 다윗의 인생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자신을 단련시키는 도구로 보고 그 모든 것을 견딥니다. 그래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존중하죠. 이 다윗의 관점을 우리가 사람으로 인한 단련의 시간들을 감당할 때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묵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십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 십이 절 상반절에 보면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를 업신여기고 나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내 머리를 밟고 일어서는 그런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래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인해서 당하는 아픔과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없다, 없을 수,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좀 더 엄밀히 말하면 있다라고 단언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왜요? 사람으로 인해서 단련돼서 그 단련된 그런 삶을 통해서 나는 저런 사람이 되지 않고 그렇게 흔들리는 자들에게 위로를 줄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미국에서 유학을 마치고 돌아오신 선배 목사님이 일산 쪽에 교회에 담임 목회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하고 이렇게 이야기 나눠 교제하는데 아, 자기 아픔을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아이를 못 낳아요. 어, 사모님이 좀 큰 교통사고를 당하셔서 어, 생리적으로 어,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는 어, 그런 분들이에요. 근데 그렇게 미국에서도 시험관하기 또 이렇게 저렇게 정말 기도하면서 어, 기적적인 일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했는데 어, 지금까지도 이 사십 대 후반이 됐는데 아직 이제는 없는 거죠. 그래서 입양을 생각할까 하는 그런 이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저한테도 그런 얘기를, 저한테 조언을 해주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에요 라고 하는 얘기 목사도 함부로 하면 안 된다. 불임 가정, 불임 부부들한테 가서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면 그 이야기를 듣는 당사자들은 미칠 것 같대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라고 하는 얘기가 뭘로 들리냐면 하나님이 당신을 저주하셨어요로 들린대요. 다른 사람들은 다, 다 일반적으로 누리는 복인데 우리는 왜 그걸 못 누리게, 못 누리게 하나님이 막으셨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라고 하는 얘기를 성도가 뭐 집사가 권사가 장로가 목사가 와가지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 뜻, 하나님의 뜻입니다. 부도를 맞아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녀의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얘기할 때 그 이야기를 하는 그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해주고 싶대요. 그 하나님의 뜻 당신도 한번 경험해 보길 바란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마음이 목까지, 목구멍까지 쳐올라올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는 해줄 수 있대요. 불임 부부한테 이거 하나님의 뜻이에요 라고 말해줄 수 있대요. 왜냐하면 자기도 그 아픔이 있으니까. 나도 그 아픔을 압니다. 그 아픔 가운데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나도 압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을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해요. 엉엉 운대요. 목사님, 목사님 가정이 불임 가정이라는 걸 아니까 그 목사님이 그 아픔을 같이 나누고 있는 그 삶의 자리에 있다는 것을 아니까 그 목사님과 그 사모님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게 고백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요. 막 눈물 펑펑 흘리면서 큰 위로가 됐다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사람으로 인해서 당하는 고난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쉽게 얘기해요. 다른 사람들의 아픔과 고통과 고난을 야, 나는 그거보다 더했어 라고 하는 식으로 그걸 위로랍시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큰 아픔인지 몰라요. 그까짓 것 가지고 그렇게 힘들어하냐? 라고 그렇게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은 지금 그게 제일 힘든 거예요.
그걸 받아들이고 그걸 같이 아파하는 것이 성도의 사명이지, 그까짓 것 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자들의 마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교회에서도 가장 어려운 문제가 성도들 간의 관계예요. 그러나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시인은 고백합니다. 십일 절 하반절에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여기서 말하는 불과 물은 뭡니까? 고통과 연단의 시간들, 아픔의 시간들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로 인한 단련, 단련을 인내하면서 통과하면 한층 더 성숙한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이에요. 여러분, 좋은 검을 만들려면 쇠를 물과 불에 담그면서 망치로 수없이 두드려야 합니다. 아시죠? 그걸 연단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재련이라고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빛나는 존재로 세우시려고 우리의 믿음을, 또한 우리의 고난의 시간을, 또한 사람들로 인해서 우리를 단련시키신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고 인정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더 단단해지도록 고난과 사람을 통해서 단련하신다는 것, 그 단련의 과정을 통과함으로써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된다는 것이 가장 큰 은혜 중에 하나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화평교회 공동체 가운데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데 어찌됐건 간에 사람으로는 만족할 수 없기 때문에 오직 주님만이 나의 힘이고 능력이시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오늘 시편의 고백이 바로 그 고백이거든요. 예. 그 시편의 고백을 따라서 우리가 오직 주님뿐입니다. 주님, 주님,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에 위로가 되시고 힘이 되십니다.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